사 년 만에 군정 탈환에 성공한 허필홍 홍천군수 당선인, 재선인 만큼 자신감이 넘칩니다.
하고 싶은 그 사업과 정책들을 어, 기존보다 지난번보다 속도감 있게 어, 빨리 추진할 수 있는 어, 그런 동력이 생겼지 않나.
허 당선인은 홍천을 이른바 건강놀이터로 만들겠다는 포부를 밝힙니다. 홍천강 주변에 산림복지단지를 유치하고 레포츠파크와 스카이워크도 만들 계획입니다. 용문 홍천간 철도와 철원 홍천 원주간 철도를 구축해 홍천을 수도권 배후도시로 만든다는 구상입니다.
기존에 홍천에 살고 계신 분들만으로는 어, 경기를 활성화시키기가 어렵기 때문에 외부에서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야지만 되고요.
지역에선 반기는 분위기입니다.
사실 그렇게 가야 되는 게 맞아요. 잠깐이라도 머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줘야지만 홍천이 더 지역 경제도 살고 발전되지 않을까.
첨단 기업 유치로 일자리를 창출하고 소상공인 창업을 지원해 인구 유출도 막겠다는 계획입니다. 홍천군의 경제를 살리기 위한 다양한 정책들이 경기 침체에 늪에 빠진 홍천군에서 얼마나 실효성을 거둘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나래입니다.